제가 작년에 이걸 하나를 실수해가지고 정말 피해를 본 게 있었거든요. 수박을 심어요. 안녕하세요, 들깨아줌마. 오늘은요, 수박을 심으러 나왔습니다. 어떤 수박이냐면요, 속이 노란 망고 수박을 심으러 왔는데요. 저는 매년 수박을 한 10주 정도 심는데 항상 수박이 풍년되게 잘 재배를 해서 먹을 수가 있었거든요. 수박 한번 심으러 가보실게요. 남들보다 한 달 정도는 빨리 하우스가 있어서요, 수박을 재배하고 있는데요. 저처럼 하우스가 있다면 지금부터도 수박을 심으실 수가 있습니다. 대신 냉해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몇 가지만 조심할 것도 이따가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수박을 심기 전 저는 매년 하우스 옆자라 끝자리에 가장자리에 심고 있는데요. 가장자리에 심게 되면 좋은 점은 밖에 비가 왔을 때 빗물의 유입이 더 잘 되고 수분 관리 유지가 좀 더 수월해서 저는 매년 이렇게 하우스 옆 가장자리에 심고 있습니다. 이제 가장자리에 오이망을 이렇게 설치를 해주시면요, 풀수박 같은 경우는 이제 곁순을 한 세 줄기를 남겨놓고 재배를 하게 되거든요. 그때 한 줄기는 이 가장자리에 오이줄기를 따라 대롱대롱 매달리게끔 이제 재배를 할 수가 있고요. 저는 그 옆에 또 이렇게 꼬치 지주대로 오이망을 설치해 가지고 또 한 줄기는 이렇게 넘어가서 또 대롱대롱 달 수 있게끔 또 수박을 재배하려고 합니다. 이런 방법도 있으니까요. 저처럼 한번 지주대를 활용한 오이망을 설치하셔서 한번 대롱대롱 수박을 달아보시는 방법도 있으세요. 중간에 한 1차 정도는 웃거름을 따로 줄 생각이지만 밭을 만들어 주실 때 퇴비와 함께 저는 유박이 있어서 유박도 좀 뿌려줬고요. 과일 같은 거를 심으실 때는요, 황성분이 들어가면 과일의 맛과 풍미가 더욱더 좋아질 수 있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칼슘 유황 비료까지 좀 섞어서 뿌려준 상태입니다. 제가 남들보다는 한 달 정도 수박을 빨리 심기 때문에요. 남들 심는 시기에 저는 이제 원줄기를 제거하고 곁순을 키우는 그런 순정리를 하게 돼요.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요, 순정리를 또 어떻게 하는지 방법까지 또 자세하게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박을 심으실 때는 간격은 한 40에서 50cm 간격으로 이제 심으시고요. 일단 심기 전에 이제 모종에 물을 흠뻑 뿌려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얘가 뿌리 활착을 조금 더 빨리 내리게 하기 위해서는요, 심고 나서도 이 땅이나 비닐 멀칭한 곳에 물을 흠뻑 주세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또 수분 관리를 해주지 마시고요. 3일 후에 물을 뿌려주게 되면요, 목말랐다가 갑자기 물이 들어오기 때문에 뿌리 활착을 쫙 내려서요, 더 뿌리 활착을 빨리 잘 되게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최근에 멜론도 심고 나서 3일 후에 또 이렇게 물을 주면서 항상 뿌리 활착이 잘 될 수 있도록 도와주었고요. 모종을 이제 심으실 때는 포트에 이제 끝자락까지만 흙을 덮으셔서 심으시면 되는데, 모종을 심고요. 제가 작년에 이걸 하나를 실수해가지고 정말 피해를 본 게 있었거든요. 그게 뭐냐면 한 3주나 한 달이 지나고 나서는요, 이제 순정리를 해주는 시기가 옵니다. 그래서 그 한 차례 정도만 순정리를 하고 나면 그냥 마냥마냥 수박은 그냥 내비만 두면 잘 자랄 수가 있는데, 그때요, 이 떡잎을 제거를 잘 해주셔야 합니다. 이 수박 같은 경우는요, 박이란 작물과 접목을 해서 이 애플 수박이 되거든요. 그래서 떡잎을 보면 보통 수박은 이렇게 이파리가 뾰족뾰족하게 생겼는데 박의 이파리는 이렇게 동글스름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나중에 순정리 한 3주에서 한 달 정도의 순정리를 할 때 띄워주지 않으면요, 나중에 수박이 열리지가 않고 박이 열립니다. 그래서 작년에 제가 박을 한 20 몇 개를 수확을 해서 그만큼 수박을 재배가 덜 됐었거든요. 그래서 요 점만 주의하시면 되고요. 제가 한 달 후에 순정리 할 때 꼭 다시 한번 말씀을 해드릴게요. 자, 심고 나서는요, 이제 한 웃거름을 두 차례 정도 보통 주는데 저는 한 차례만 줘도 잘 자랄 수가 있었어요. 보통 1차 순정리할 때 3주에서 한 달 정도 사이에요. 순정리도 해주고 그 다음에 1차 웃거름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그때 순이 한 보통 한 50cm 이상이 자랄 거예요. 근데 이 순이 너무 길어지면 나중에 뭐 아들순 곁순 찾는 것도 힘들 수가 있으니까 대략 3주나 한 달 후에는 순정리를 한 차례 정도는 꼭 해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제가 작년에 보니까요, 대략 75일, 76일 정도에 이제 수박을 수확해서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두 달 반 정도 되면요, 이 소과종의 수박을 수확해서 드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얼른 심어 보시고요. 이렇게 심고 나서 하우스 아니래도 4월에 뭐 아침 기온이 영하권으로 떨어지거나 이 서리가 내리거나 이럴 때 얘가 이파리가 이렇게 멀쩡하도요, 삶아질 수가 있습니다. 삶아진다는 게 뭐냐면 그냥 죽는다는 소리예요. 이파리가 못 쓰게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작년에 제가 피해를 본 후는요, 올해는 4월까지는 안심할 수가 없거든요. 아직까지 4월의 기온을 봤을 때는 새벽 기온이 뭐 영하권으로 떨어지는 날은 별로는 없기는 하지만 혹시 모르는 걸 위해서 또 뿌리 활짝도 잘 되기 위해서 저는요, 이 PT병을 활용합니다. 이 PT병을 이렇게 뚜껑을 열어두시고요, 이 밑바닥을 잘라줍니다. 그래서 이 모종을 이 안에 이렇게 꽂아 놓으시고요. 그래서 땅 위로, 대신 뚜껑은 열어 놓으셔야 돼요. 숨을 쉬어야 되니까요. 이렇게 4월까지는 저는 안전하게 이렇게 둘 거예요. 그러면 아침 기온이 새벽 기온이 영하권으로 떨어져도요, 냉해 피해를 받지 않을 수가 있거든요. 작년에 제가 두 개만 이렇게 씌워놓고 나머지는 그냥 내비뒀더니요, 씌워놓은 건 정말 멀쩡하고요, 나머지는 이 수박의 모종이 다 꼬슬려주고 못 쓰게 됐었습니다. 그래서 얘가 다시 성장하기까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거든요. 그리고 메론 같은 경우는 냉해 피해를 받고 나니까 이 생육 상태도 더디지만 뭐 흰가루병이든 그 병충해에 취약해져서 작년에 제대로 된 메론을 수확하지 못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페트병 활용하시면 좋고요. 보통 모종이 5월에 나오지만 조금 일찍 수박을 심고 싶으시다, 뭐 4월 말이나 아주 5월 초에 심으시다 그러면 노지에 심더라도요, 이 페트병을 활용하셔서 이렇게 밖에 꽂아 놓으시면요, 요게 보온 역할이 되어가지고 냉해 피해를 예방할 수가 있으니까요. 페트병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심고 나서는요, 물을 흠뻑 뿌려주고 나서 3일 있다 이제 물을 한번 더 주시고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땅이 마르는 상태 보시면서 수분 관리를 해주시면 되세요. 자, 들깨 가족 여러분, 이렇게 수박 한번 심어 보시고요. 수박도 풍년된 농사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수박 순정리하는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자, 오늘도 행복하세요. 빠빠이.